오늘 저 연어 뱃살 부위인데 이렇게 저 아부리에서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나가요. 어, 광어집 메뉴상 같은 경우는 저 특선 초밥이 나와요. 다른 거 모듬이나 이런 데 나가질 않고. 참치는 해동이나 이런 숙성 과정이 중요한데 잘 하셔야 돼요. 여기는 저 눈다랑어 적, 적심 부위라고 보시면 돼요. 요거는 저 연어고요. 아, 주문 들어갔나요 이게? 아까 이게 특선하고 모듬이라 했었죠?
네, 특선 모듬이.
네. 도로 열 개, 덮밥이 두 개요.
네.
잘하세요. 전 세계 유튜브인들이 보고 있어요. 올라왔네요. 네, 하나 더 들어왔어.
두부 네 피스 나왔습니다.
이거는 칠 번으로.
예. 추가는 룸 육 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버섯초밥이고요. 네, 드시는 분 설명 좀 드릴게요. 생강이 붓이라 생각하시고 간장에 적셔서 드시는 초밥에 이렇게 간장을 찍어 발라주시고 안에 와사비 자체가 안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생와사비인데 보통 간장에서 많이 풀어 드시는데 간장에 풀어 드시는 것보다 이게 직접 올려 드시는 게 맛있어요. 이렇게 올리시고 하나 드시고 나서 이제 본인의 양에 맞춰서 와사비는 조절하시면 되고요. 잡으실 때가 중요한데 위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밥이 잘 부스러져요. 밑에서 뜨듯이 이렇게 돌리시면 살짝 그래 드시면 돼요. 드시면 또 한 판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장새우랑 장어는 간이 다 돼 있는 거라서 따로 간장은 안 바르셔도 되고요. 특히 이 장어는 요 생강 하나 올려 드시면 맛있고요. 잡기가 좀 불편하시면 숟가락에 올려 드시면 돼요.